엄청 오죠. 엄청 오고 난 다음에는 조금 이게 어느 정도 바란스가 맞아야 되는데 그 다음엔 막 딱 갈라져 막. 그러니까 이게 죽어라 죽어라 하는 거야.
아,
그게 다른 해운년보다 좀 심하게 오지 않을까. 안녕하세요. 영금정 장군보살입니다.
반갑습니다.
아유, 비가 와서 그런지 나도 너글너글하지네요.
<laughs> 아니, 선생님이랑 대화하는 중간에 갑자기 그 하반기 국운 어, 예언을 좀 해주셨어요.
<laughs> 아,
그래서 급하게 카메라를 켰고,
아, 글쎄요. 이게 우리나라 대한민국 여러분들, 유튜브도 시청자분들, 여러분들이 뭐 지금은 어, 바닥까지 쳤어. 대한민국 국은 뭐 얼마나 더 망가지겠어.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. 왜냐면 너무 힘들잖아, 사실.
음,
경기도 너무 힘들고 나 너무 잘 되라는 분보다 나 죽겠어 안 되는 분들만 있으니까 뭐 꼭 그런 어떠한 국운이라고 하면은 그게 별로 관심사가 없을 수도 있어요.
음,
그런데 내 생명과 내 재산하고 연관이 된다면 좀 봐주실 만 하겠죠?
음,
어. 저는 올해는 비폭탄, 물폭탄, 어.
아, 그래요?
그리고 눈폭탄, 그게 조금 조심스럽기는 해요.
음, 음, 자연재해가 심하다?
어, 자연재해가 언젠가도 제가 불로 조금 안 좋을 일이 있을 것이다 라고 낸 적이 있던 것 같은데, 그래서 물폭탄, 어, 그게 조금 위험스럽다.
음, 맞아요.
해마다 오는 거기는 한데 올해는 좀 더 심하지 않을까, 넘쳐나고 조금 위험하지 않을까, 얼마 만에 왔던 그런 물세례가 올 거다라는 그런 예언도 우리가 그 전에 옛날에 보면 있었잖아요.
음,
근데 그런 것처럼 올해는 음, 그게 좀 올 것 같고, 그게 또 길게 오면은 되는데 이렇게 짧게 확 갔다가 그 다음에 너무 가문 거야.
음, 음,
이게 문제인 거지. 어, 그래서 미리 대비를 좀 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음.
어,
와, 이 짧고 굵은 공수가 나왔어요.
어, 음,
자연재해가 심하다.
음, 자연재해가 굉장히 심하시,
그러니까, 그러니까 올 여름부터 그러면 비가 엄청 온다는 거.
엄청 오죠. 엄청 오고 난 다음에는 조금 이게 어느 정도 바란스가 맞아야 되는데 그 다음에는 막 딱 갈라져 막. 그러니까 이게 죽어라 죽어라 하는 거야.
아, 그래요?
어, 어, 그러니까 자연재해가 너무 심하니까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어, 제 공수대로 안 나갔으면 더 좋겠지만 제 느낌은 그래요. 그래서 어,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다. 음.
음, 어, 비가 많이 오면 어떤 피해 있는 분들 정말 많잖아요.
큰, 맞아요.
음, 그래서 조금 조심해야 되고, 또 특히 더 지대가 낮거나 산 밑에 있는 분들은 더 위험하지요. 어, 그러니까, 어, 그런 분들 좀 조심해야 되고, 또 많이 가물어서 또 힘들 수도 있고, 더위가 급상승해서 너무 또 쩍쩍 갈라지듯이 힘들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.
음,
그러니까 조금은 그게 다른 해운년보다 좀 심하게 오지 않을까. 어, 조금은 조심하시는 게 좋고, 미리 대비를 좀, 어, 미리 손볼 곳 있으면은 미루지 마셔. 그리고 골을 파서 물이 빠져나갈 곳을 만들어 놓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시라는 얘기예요.
음.
그러니까 손 놓고 있다가 아우 갑자기 급하게 이렇게 해서 큰일을 치르지 마시고 조금 미리미리 이렇게 대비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